Oh, sorry, sorry, sorry. 오늘 몇 명한테 전도할 거예요?
Thank you.
Thank you.
This is World War Flair, live in America.
Yeah. Okay. 여보세요? 세계의 중심 타임스퀘어 거리에 나와서 이 풍경을 보며 걷고 있는데요. 수많은 사람들부터 높이 솟은 건물들까지 하나같이 아름답지 않은 게 없습니다. 그러나 이곳엔 복음이 없다라는 생각이 들었는데 이게 무엇입니까? 이걸 보시죠. 대단하지 않습니까? 복음의 전함. 여러분, 대단하지 않습니까? 복음의 전함입니다. 높이 솟은 Sorry. <laughs> 여러분, 복음의 전함입니다. 아주 놀라운 일이 일어납니다. 타임스퀘어에서 걸어다니다 보면 전도지를 <laughs> 받을 수 있어요. 이 놀라운 이야기 궁금하지 않으십니까? 바로 만나보시죠. It's my first YouTube channel. Yes, thank you.
What's up, man? How you doing?
Can I give you?
Yeah, sure.
Thanks. Yeah. It's okay with Jesus.
Oh.
Have you ever been to the church?
Oh, yeah.
<laughs> Yes, God bless you.
God bless you.
보셨죠? 이 놀라운 일이 타임스퀘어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바로 만나볼게요.
Would you like to go to a comedy show?
나성길입니다. 처음 뵙겠습니다.
고생 많으셨어요.
아닙니다, 아닙니다.
비행은 좀 괜찮으셨어요?
네, 뭐. 아, 네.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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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아, 네네.
Let me get your bag.
Right.
Yes.
기도합니다. 네, 우리 하나님께 큰 영광의 박수 올려드리겠습니다.
팔로우해요.
아.
어제도 뵀어요. 뉴저지 오늘이길 올라오는 것만 챙겨봐요.
<laughs> 고맙습니다. 아, 크리스찬이라고 사진 찍어달라고?
아이리시예요.
아, 그런 일이 일어나는군요, 벌써. 아직 시작도 안 했는데. 보고 다 같이 It's okay 외치는 겁니다.
It's okay.
하나, 둘, 셋을 안 했는데. 하나, 둘, 셋. It's okay.
자, 이번엔 여러분들 보세요.
아, 최고였습니다. 움직임이 엄청 그렇게 좋으시네요. 저요? 네. 다 봤어요.
아, 그래요?
한국에서 왔습니다.
알죠.
알아요. 스튜디오.
봤어요.
지금 각 곳에 있는 한인교회 성도님들 그리고 목회자분들이 자신의 일정을 내려놓고 이곳에 모여서 함께 예배하는 거예요. 그리고 이건 그 목사님들이 드시려는 빵인데 대기실에 왔는데 목사님이 안 계셔서 제가 좀 먹도록 하겠습니다.
Thank you so much.
You're welcome.
Jesus is everything.
Oh, are you Christian?
Yes, God bless you, my brother, for your service.
It's my Korean Christian channel content.
Hello. Jesus is Lord, the King of Kings and the Lord of Lords.
Amen.
Amen. Thank you.
편하게 하십시오.
혹시 한 커트 나와주실 수 있나요?
도전을 받은 게 이 맨하탄 타임스퀘어에 그렇게 많은 광고들이 있는데 예수님에 대한 메시지는 하나도 없었는데 이번에 복음의 전함을 통하여 예수님이 타임스퀘어에 계시다는 걸 보고 이민교회 목사로서 또 성도님들과 함께 나가자. 그래서 It's okay with Jesus.
아, 이거 외치러 오신 거죠?
네, 그것 때문에 외쳐왔습니다.
한인교회 목회자분들 다 같이 오신 거잖아요. 너무 아름답습니다. 그 연합이. 목사님들 한 분 한 분의 얼굴과 교회 이름이 나오고 있어요. 오늘 어디 온지 <laughs> Sorry. 뭐 하러 왔어요? 전도. 정답. 6살, 3살? 듀! 듀! 오늘 몇 명한테 전도할 거예요? 야, 10명은 해야지. 10명은 해야지. 10명? 10명 돼?
동서남북 곳곳을 다니며 주의 복음 담대하게 증거할 수 있도록, 그래서 예비된 한 영혼의 인생이 달라지고 가정이 달라지고 교회와 나라와 민족이 달라지는 놀라운 영혼 구원 역사가 오늘 이 하루 일어나게 하여 주옵소서.
It's okay with Jesus. 마지막으로 It's okay with Jesus. 하나님께 영광 박수하겠습니다.
Yeah, thank you.
너무 비웃으는 거 아니십니까? <laughs> 파이팅!
저한테 주시면 어떡해요?
파이팅!
네.
또 하려고 그러네. 쉽게 가려고. 너무 코드를 치시면 이렇게 팔을.
자, 저희 사진 한번 찍어드릴까요? 예. 다 보이세요? 3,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에? 아니, 몇 번을 다시 해? This. This. <laughs> Yeah. Yes. 3, 2, 1.
Can you change it?
Okay. Thank you.
I saw the T-shirt.
Yes, Jesus Christ. Thank you.
So you worship tomorrow?
Nice to meet you.
Nice Your name again?
He's the real Jesus. Jenny Hughes. I'm World War Flair.
I see that your face.
선길.
World War Flair.
World War Flair.
Are you gonna post that video?
Yeah.
Where?
Korean. STUDEO.
Follow me on Instagram. Follow me first.
Yeah.
You like my Instagram?
World War Boom. Follow. I'm gonna accept it. African American, Afro Indian males.
Here.
We run America.
It's me.
Let's get it together.
Yes.
Hey, we're live streaming. This is World War Flair.
3, 2, 1. 교회도 가겠다고 지금.
예, 예.
진짜 진지하게 복음을 듣고 감사 인사까지 하니까.
예, 예.
아, 너무 감동적이네요.
예, 예, 감동이었어요.
근데 그 옆에 있는 친구도 약간 우울하고 지금 멘탈이 안 좋아서 그렇지 저한테 뭐 나쁜 말을 한 건 아니었어요.
아니야. 예.
그냥 계속 친구하자고 이야기한 건데 자기를 계속 그렇게 소개하니까.
예. 맞아요, 맞아요. 예. 맞아요.
네, 목사님. 여보세요. 아니요, 저희는 좀 더 이따 갈 것 같아요. 네, 고맙습니다. 전도는 잘 되고 계세요?
네, 잘하고 있어요.
아, 50장씩 드렸는데 벌써 거의 다 쓰셨네.
Yes, Jesus loves you.
아, 뉴저지에서 오셨어요?
네.
아,
저희 교회가 뉴저지에 있어요. 그래가지고 다 같이 나와서 지금 노방전도하는 중입니다.
저 진행 상황이 어떻습니까?
관심 있는 사람들이 꽤 있고 예수님을 전했는데 믿고 기도를 하고 간 사람들도 있었어요.
나눠줄 때마다 지금 God bless you 많이 들었어요.
네. <laughs> 유학생 신분으로 이제 12년 만에 다시 뉴욕 땅을 밟았는데 네, 그때에 비해서 정말 이 땅이 많이 변화됐고 일단 냄새부터가 너무 다른 거예요.
아, 네.
근데 그게 영적 교류랑도 너무 이어지는 것 같고 그때도 이미 많이 타락했지만 지금 더한 그런 좀 어둠이 있지 않나. 근데 이런 곳에 와서 예수 그리스도를 전파하는 게 너무 의미가 있습니다.
지금 나는 이 진한 냄새가 그 마약 마리화나 냄새래요.
네, 네.
그러니까 저도 깜짝 놀랐어요. 담배 냄새보다도 심하게 마약 냄새가 나는데 그리스도의 향기로 지금 가득 채워야 됩니다.
맞아요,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고맙습니다.
네.
파이팅 하세요.
네, 화이팅!
야, 너희 원래 미국에서 태어났니?
아니요, 저.
태어났고 미국에 왔고. 야, 인터뷰 한번 해.
와!
얘들아, 너희 어디 살아 주?
저희는 한국에서 왔어요. 미국에서 태어났다가 한 살 때 다시 한국 간 다음에 지금 여행 왔어요.
한국에서 왔어? 와서 보니까 어때요?
완전 좋아요.
완전 좋아요? 뭐가 좋아요?
그냥 빌딩이 엄청.
너무 예쁘지?
전 한국이 더 좋아요.
귀엽다.
그건 좀.
뭐 왜 그런 표정을 지어? 동생이에요?
네.
친동생?
네.
닮았다.
이 누나가 저랑 닮았다는 걸 가장 싫어하는 거예요.
닮았는데? 그래서 귀엽고 귀여워.
똑같다, 똑같다.
야, 어떻게 이름도 닮았어? 선민이, 희민이. 완전 찰떡 남매. <laughs> 둘이?
저도 남매예요.
둘도 닮았어. <laughs> 친구들, 복음 전하는 거 어땠어요?
재밌었어요.
재밌었어요?
네.
전도지 좀 많이 나눠줬어요?
다 나눠줬어요.
다 나눠줬어요?
여러분, 예수 믿으세요.
어우, 좋아요. 이렇게 많은 분들이 동참한다는 게 어떠세요? 원래 혼자 신문 광고로 딱 시작하신 거였잖아요.
그쵸. 이제 10년 됐는데 전적인 하나님의 은혜죠. 은혜고 하나하나 하나님께서 예비하시고, 제가 미국에 살아본 적도 없고 미국에 아는 교회가 단 한 교회도 없거든요. 아는 목사님이 단 한 분도 안 계시고, 근데 하나님께서 정말 다 하셨습니다. <laughs>
아, 정말 그 작은 하나의 용기와 움직임이 이제는 수십 명, 수백 명, 수천만 명에게 복음으로 닿는다는 게 정말 놀랍지 않으세요?
정말 놀라운 일이고, 근데 정말 하나님이 여시면 닫을 자가 없고 닫으시면 열 자가 없는데, 이렇게 미국 교민사회에서 성도들이 모이는 거는 처음이라고 하더라고요. 1차 때 2,500명 모이시고 오늘도 근 1,700, 800명 정도 모이셨는데 미국의 12개 도시에서 오늘 오셨어요.
아, 그러니까 참 알게 모르게 다들 외로우셨을 텐데 복음 전하는 일로 하나 된다는 게 정말 복음의 전함이네요.
12개 도시에서. 너무 감사하죠. 네, 복음밖에 없더라고요. <laughs>
네, 여러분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보시면서 아마 여러분들 마음에 떠오른 무언가가 분명히 있을 거라고 저는 믿는데요. 지금 굉장히 낯선 땅에서 낯선 광경을 저도 보고 있는데 여러분들이 계신 그곳이 아마 선교지고 전도지일 겁니다. 우리 복음의 전함에서 광고를 채택하고 또한 거리 전도를 보였듯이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달란트와 여러분들이 가지고 계신 환경 속에서 그 최선의 열심을 내서 복음 전하는 일에 앞으로 꾸준히 달려나가셨으면 좋겠고, 또 우리 복음의 전함이 이뤄내고 있는 이 놀라운 일, 이 놀라운 역사에 또 마음으로 그리고 후원으로 기도로 동역해 주시면 더할 나위 없이 기쁘겠습니다. 저희도 앞으로 하나님 영광 위하고 또 복음 전하는 영상으로 계속해서 힘차게 달려가겠습니다. 고맙습니다.
내년 9월 5일에는 이 타임스퀘어 이 빨간 계단의 광장에서 우리 다시 한번 이 티셔츠 입고 1년 후인데 다시 한번 만날 수 있겠습니까? 아멘, 아멘.
찬양 알아? 몰라? 몰라? 이거 몰라?